안녕하세요. 일반 운영 포트폴리오 이십팔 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만다. 오늘은 투자 기법에 대한 추돌이의 생각에 대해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법이란 말 한 번씩 들어보셨죠? 왠지 어감이 소수만 독점하는 노하우 같은 특별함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투자에서의 노하우를 근로나 스포츠 아니면 학문에서의 노하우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굳이 이야기하자면 투자에서의 기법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손절입니다. 이것도 기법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 그 손절이라는 거 역시 특이점이 없습니다. 뭐 어떤 종목은 십 퍼센트 손절해야 되고 어떤 종목은 이십 퍼센트 손절해야 되는 거, 이런 거 없죠. 그냥 내가 정해서 지키는 게 전부입니다. 다만 손절폭보다는 익절폭이 높아야 한다는 거, 그거 하나만 지키면 되죠. 이런 손익비를 모아가는 것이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그냥 단순 반복인 거죠. 여러분, 간혹 로또 일 등 비결이라고 하면 가볍게 웃어 넘기죠. 근데 삼백만 원으로 이 십억 번 주식 기법 이러면 눈이 번쩍 뜨이면서 진지해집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어, 오른 종목들을 갖다 놓고 자기 기법으로 이거 바닥부터 고점까지 다 먹었다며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마무리 단계로 조작 계좌 하나 올려주면서 회원가입을 유도하죠. 실제 이 수작으로 오프라인 강의를 단 두 시간 삼십 분 해주고 삼백구십만 원 받은 사람이 경찰에 입건됐죠. 이 사람은 유사수신을 백억 이상 받고 대부분 잃어버려서 사건이 된 것이지, 저 삼백구십만 원 받은 수강료라는 것은 한 시간에 천만 원을 받아도 형사사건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수도 없이 많아요. 박리다매로 어, 소액 책팔이, 강의팔이는 늘렸습니다. 말한 대로 해보면 안 되죠. 주식의 실체를 모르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주식이란 놈은 누가 봐도 대박의 비법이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저 역시 그랬고요. 이놈은 논리의 가면을 철저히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운 좋은 몇 명과 어? 생계형 입고수들이 이런 환상을 더욱더 굳혀줍니다. 아니, 삼백만 원으로 십억 번 비법 공개라고요? 미쳤습니까? 저런 기술을 푼돈 몇 푼 받고 가르쳐주게. 예? 그리고 이보다 먼저 우리는 이 강의의 비용이 적고 많음을 떠나 저런 기술은 세상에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먼저 깨우쳐야 하는 거죠. 매매는 감의 집합체입니다. A 조건, 뭐 플러스 B 조건 이퀄 상승이라는 이 공식으로 정형화시킬 수 없습니다. 운의 영향력이 너무 크다는 거죠. 저 역시 처음에는 이 철저한 분석으로 오를 종목을 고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홀짝 백날 분석해봐야 확률은 오십 퍼센트죠. 도박입니다. 도박은 도박처럼 대해줘야 안 당할 수 있죠.
주식은 손절이라는 큰 칼을 옆구리에 차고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감으로 하는 겁니다. 근로나 학업과는 다르죠. 수용 가능한 손실, 즉 우리가 이야기하는 비용을 정해놓고 운과 시간에 맡기는 게 투자의 답입니다. 저는 이 기법 이야기만 나오면 중세의 연금술과 이 불로초가 떠오릅니다. 추측건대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믿었을 겁니다. 무서운 군중심리죠. 오늘 이야기한 기법에 대한 각성은 이 아까운 시간이나 돈을 버리지 말자는 취지도 있지만 기존의 투자관을 비우기 위한 목적이 큽니다. 바로 추세 투자를 담기 위해서죠. 만약에 추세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가격 이외의 것은 모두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투자 만담 여기까지 하고 계좌 현황 보겠습니다. 투자원금이 조금 늘었죠. 예, 투자원금 천삼백만 원, 현재 평가금 천이백삼십이만 원, 마이너스 육십팔만 원 손실 중입니다. 신규 편입 종목 엘지전자, 전부 청산 종목 없습니다. 종목 보유 비중 구십이 퍼센트, 현금 보유 비중 팔 퍼센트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동기간 수익률 비교 엠디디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 유지하고 있고요. 십일월까지 아파트 지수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 코스피 지수 플러스 사 점 일 퍼센트, 일반 운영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기록 중입니다. 기간별 투자 수익률, 평가 수익 확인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육 점 칠 퍼센트 손실 기록 중입니다. 배당 반영 안 됐습니다. 종목 비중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씨제이, 지난주 대비 구만 원 늘려서 백십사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세아베스틸 지난주 대비 십일만 원 줄여서 팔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리온홀딩스 지난주 대비 변동량 없이 구십이만 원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모레 G 지난주 대비 칠만 원 늘려서 칠십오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에이케이홀딩스 이십사만 원 늘려서 육십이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애경산업 삼만 원 늘려서 백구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비지에프 변동량 없고 육십이만 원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대홈쇼핑 육만 원 늘려서 구십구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신규 편입이죠. 오십팔만 원 신규 편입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한국금융지주 십이만 원 늘려서 육십칠만 원 보유 중이고요. 휠라홀딩스 사만 원 늘려서 백육십칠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디지비금융지주 이십칠만 원 늘려서 사십칠만 원 가져가고 있고, 현대일렉트릭 십삼만 원 줄여서 사십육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대건설기계 이십만 원 줄여서 육십오만 원 가져가고 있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칠만 원 늘려서 이십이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반 운용 포트폴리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화요일날 안전제일로 찾아뵙겠습니다.